지역을 알면 이 뉴스그램.
세상이 보인다. 뉴스그램!
안녕하세요, 김기호입니다.
네, 주현정입니다.
여기 담배 한 대 꽂아봐.
네, 가면 이제 종이로 미술도 하고요. 그것뿐만이 아닙니다. 우리의 전통 공예죠. 한지공예. 한지공예의 그 놀라운 변신을 가면 볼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. 한번 보실까요? 너무 어색한데요?
<laughs>
지금 보니까 약간 어색함이.
네. 네. 요즘 연말연시를 맞이해서 돈 쓸 일 참 많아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. 저도 마찬가지예요. 혹시 우리 기호 씨도 돈 쓸 일 많나요?
아, 저는 뭐 두말하면 잔소리죠. 일단 친구들이랑 그 송년회도 가야 되고 주변의 고마운 분들한테 감사 인사와 선물을 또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지갑이 가벼워질 예정입니다. 평등하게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광명의 무상고교. 아까 그 주간인 뉴스에서 소개된 그 연극 텍사스의 고모.
텍사스 고모.
텍사스 고모.
일부러 한 건데 애드립 치려고.
아, 그래요?
네, 애드립.
단원구청에서 열린 이주 배경 야씨.
네.
<laughs> 성격 나오는데 성격.
욕 나와. 성격 그냥 성격 감투라니까 진짜.
단원구청에서 열린 이주 배경 교육 현장 제가 한번 다녀왔는데요. 다양한
네.
단원구청 강당에서 열린 이주 배경 이해 교육이었는데요. 자, 다양한 이유로 우리나라가 아닌 외국에서 살게 된 분들이 있죠. 조선족, 고려인 동표에 대한
네.
단원구청에서 열린 이주교육
이주 배경.
단원구청에서 강당에서 열렸죠. 다문화
다시.
단원구청 강당에서 열렸죠. 다문화 교육
이주 배경 이해교육.
이주 배경.
이주 배경 이게 왜 이렇게 이주 배경 네,
이주. 어딜 이주하는 거.
이주 배경 이해 교육인데요.
이해 교육인데요.
다녀왔습니다 하면은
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하면 아, 이주구청 강당에 가서 강당에 들렸는데요 라고 한 명씩 이제 기호 형 리더.
<laughs> 기호 형이 리더.
기우가 리드할 줄이야.
만약에 이거 못 칠 것 같으면 형이.
모르고 지나칠 뻔한, 놓칠 뻔한, 뻔뻔한 뉴스 시간입니다.
자, 오늘은 기호의 뻔뻔한 뉴스 시간입니다. 아, 제가 요즘에 그 유튜브 교빠가 이 조회수가 폭발적은 아니지만 살짝 오르고 있습니다.
아, 네, 그렇습니다. 저 살짝 봤는데 살짝 폭발적이긴 하더라고요. 네, 그렇습니다.
잘 비꼬시네.
아, 아니에요. 그럼요. 아, 저도 오늘 그럼 뻔뻔한 뉴스식으로 한번 해볼까요?
네.
아, 저 오늘 너무 진행 잘한 것 같아요. <laughs> 뻔뻔! 뻔뻔! 그러고 보니까 연극을 영화만큼 자주 접하지는 못하게 되는 것 같은데요. 올해는 꼭 대학로 소극장 연극 봐야겠어요.
아, 그러면 저도 좀 데려가 주면 안 되나요?
아, 저는 연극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. <laughs> 네.
아, 잘 피해가시는 미꾸라지 같은 존재예요.
예.
아, 나 진짜. 하여튼 뭐 요즘에 대학로 가면은 정말 다양한 연극들 많잖아요. 그만큼 영화에서 관심을 보여주는 만큼 연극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사실 이 연극에는요, 굉장히 많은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 직접 이제 배우를 소통을 하고 배우를 가까이서 볼 수 있다는 매력, 정말 매력적이에요. 저도 요새 연기를 이제 해야 되다 보니까 연기 연습 많이 해야 되는데, 아, 이게 쉽지가 않아요. 연극 한 편 봐야 되겠어요.
아니, 같이 가자니까 제가 예매할게요.
아, 영화를 봐야겠어요.
영화 예매할게요, 그러면.
<laughs> 예. 아, 아니, 틀려요. <laughs>
저 기호랑 혹시 연극 보러 가실 시청자분 계신다면은 인뉴스그램 홈페이지에 들어오셔갖고 게시판에다 댓글 남겨주세요. 연락할게요. 띵띠링.
제 악플은 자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굉장히 마음이 유리알 같은 남자예요. 아니, 오는 길에 차 안에서 보니까 그 노래 리스트에 그 뭐였죠? 그거?
두려워 말라.
두려워 말라 이런 찬송가들을 듣고 있더라고요. 여러분 지켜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<laughs> 네, 저희는 여기서 그럼 인사드릴게요.
지역을 알면 인뉴스그램.
세상이 보인다. 인 뉴스그램.
Bring that ass back like a boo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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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om. Bring that ass back like a boom, boom, boom.